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자, 오늘은 세트 삼이라 덱이 자주 나와서 바로 해볼 거예요. 자, 일단 아이템 스타트는 방템이 가장 좋고, 먹지 못했다면 최후의 속삭임을 만들기 위해서 곡궁 장갑을 추천드려요. 자, 초가스는 이 스테이지 때 깡패기 때문에 일단 팔지 않는 게 좋습니다. 초가스 자리를 대체할 수 있는 이성 유닛이 나오는 게 아니라면 초가스를 그대로 쓰면 되고요. 자, 이성이 무언가가 나온다. 그때는 이제 초가스를 버려도 상관이 없습니다. 공템이 좀 많이 나왔는데 공템보다는 방템이 좀 더 낫습니다. 자, 일단 메카 삼이라 덱이다 보니까 오공을 이성을 붙여주면 좋고요. 붙이지 못한다면 한 마리 정도는 창고에 갖고 있는 게 좋아요. 자, 이러면 이제 초가스랑 오공을 앞라인으로 설정하면서 이제 딜러를 하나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벨트가 나왔습니다. 벨트는 워모그나 구원 만들면서 세트한테 주면 되고, 자, 공템은 삼이라 주면 되겠죠. 자, 삼이라 덱이기 때문에 문제가 두 배나 나이프의 날 별로 좋지가 않고요. 자, 이건 먹을 수 있는 게 일관성밖에 없습니다. 자, 일관성을 먹었을 때는 연승 운영 혹은 연패 운영을 확실하게 해야 돼요.
악의는 없어.
그래서 이 다시 일 때 상황을 한번 지켜보는 겁니다. 자, 일단 이성들을 전부 다 집어넣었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이겨준다? 그럼 이제 다음 턴부터 레벨업을 하면서 한번 연승을 노려보는 겁니다. 진다면 다 팔고 그냥 연패 운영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이 다시 이부터는 십 원 이자를 챙겨주면서 싹 다 팔고 오 연패를 노려야 됩니다. 자, 가장 좋은 빌드업이 삼이라 나오기 전에 뭐 애쉬 같은 정찰단 혹은 이제 시비르한테 아이템을 주는 거기 때문에 갈리오, 시비르 이렇게 잡아주는 게 좋고요. 자, 이러면 이제 오공 뽀삐만 활용해주면서 나머지는 파는 겁니다.
망치가 알아서 싸우는 거예요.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정도 들어가면 연패가 가능했기 때문에 제가 그냥 넣었습니다.
전 그냥 휘두를 뿐이죠.
자, 만약에 똑같이 연패 운영하는 곳이 있었다? 그럼 이제 오공 이성도 쓸 수가 없는 거죠. 자, 웬만하면 아이템 처리를 처음에 세 개 나왔을 때 하나를 딱 고르지만 이번에는 아이템 처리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하나 아쉬운 게 있다면 세트 삼이라 덱의 메커니즘은 처음에 피관리를 잘해서 순위방어를 하는 건데 피관리를 할 수 있는 운영이 아닙니다. 자, 깔끔하게 이십 원 이자까지 봐주면서 갈리오 하나 넣어주고요. 자, 세게 넣는 척 했다가 시간 다 지나갔을 때 뽀삐 버릴 겁니다.
망치가 알아서 싸우는 거예요. 전 그냥 휘두를 뿐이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연패 운영보다 돈이 두 배로 쌓이니까 이걸 반드시 지켜주셔야 돼요. 자, 이게 끊어지면 진짜 돈적인 차이가 굉장히 심해집니다. 자, 세 마리밖에 못 넣기 때문에 이렇게 오른쪽으로 몰아놓으면서 한 마리라도 잡을 수 있게 해준 거고요. 자, 이 덱을 할 때는 당장 센 아이템을 갖고 오는 게 좋지만 연패 운영을 통해서 조합을 맞추는 거다 보니까 확실한 그냥 근본템을 갖고 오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같으면 벨트를 갖고 오면서 워모그를 고르겠지만 이번에는 그냥 장갑을 갖고 오면서 최후의 속삭임을 먼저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자, 방금 말씀드렸던 부분을 절대 까먹으면 안 돼요. 이 덱은 연승을 통해서 혹은 이제 피관리를 잘해주면서 그걸 통해서 이제 순위방어를 하는 덱이다. 자, 일관성이라는 증강체를 먹었기 때문에 그거를 지키지 못하고 있는 것 뿐입니다. 자, 그럼 이제 근본 아이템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세트 같은 경우는 워모그, 구원, 가고일, 자, 이런 식으로 방템이 들어가는 게 좋고요. 삼이라는 최후의 속삭임이 필수, 나머지는 비에프템 아무거나 들어가면 됩니다. 거학이나 주검, 인피, 자, 이런 걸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공템이 있다 보니까 삼일화 덱을 확실하게 갈 수가 있는데, 만약에 방템 스타트를 했는데 여는 지팡이밖에 안 나온다. 그럴 때는 삼일화 덱을 가면 안 돼요. 자, 지금 같은 경우에 지팡이가 많이 나온다면 민간인 빌드업이니까 위협 마우솔 덱 충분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어떤 덱을 할 때는 예비 후보를 하나 잡아놔야 됩니다. 그러니까 덱을 두 개 정도를 잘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제 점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일관성을 못 먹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조심해줘야 되고요. 자, 일단 이 정도면 오 연패 확정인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애쉬 빌드업이 아니라 십일호 빌드업이기 때문에 최후의 속삭임을 주면서 그대로 이제 삼일한테 넘겨주면 돼요. 그렇게 해서 십일호를 다시 찾으면 되는 거고, 십일호가 나오기 전에 아펠리오스가 나왔다. 그럼 이제 아펠리오스를 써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는 혹시 모르니까 레벨업 하겠습니다. 여기서 오공이성이 붙어있다 보니까 드레이븐으로 빌드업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가끔씩 에이스 문장이 나온다면 삼 메카 사 에이스 덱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잡아야 놔야 되는 딜러들은 드레이븐, 십일르, 애쉬, 자, 이런 에이디템을 줄 수 있는 유닛들입니다. 자, 이렇게 아이템이 나와 있다면 인피, 라위, 그리고 비에프를 아끼면서 거학, 나머지 방템 태불망, 자, 이런 식으로 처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잭스가 나오면서 메카가 준비가 되긴 했습니다. 근데 메카를 넣는 것보다는 그냥 십일을 두 마리에다가 람머스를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방금 메카를 쓰기가 조금 애매했던 이유가 뭐냐면 지금 공템이 많다 보니까 드레이븐한테 아이템을 줘야 됩니다. 그럼 이제 흡수를 했을 때 오공이성이 흡수가 되죠. 그럼 필드가 더 약해질 것 같습니다. 자, 태불망 만들어주고요. 자, 워모그의 구원이 가장 좋다고 생각하지만 워모그의 구원은 벨트가 세 개나 필요해요. 그냥 나오는 대로 방템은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증강체인데, 증강체 같은 경우 세트가 체력이 높기 때문에 재생의 바람 같은 거 되게 좋습니다. 자, 삼 스테이지부터는 연패를 억지로 할 필요는 없다. 그래서 육 레벨을 찍어도 되고요. 찍으면서 그냥 드레이븐 한 마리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메카를 그냥 오공한테 주는 걸로 할게요. 그러니까 지금 아이템을 십일한테 줬는데 이걸 드레이븐한테 준다면 메카를 오공을 줄 수가 없겠죠. 자, 이렇게 해서 마스코트까지 받아주고요.
자, 나중에 태불망이 세트한테 들어가야 될 수도 있다 보니까 태불망은 그냥 말파이트나 갈리오한테 주겠습니다. 자, 이번 빌드업 절대 까먹으면 안 됩니다. 시비르한테 공템이 들어갔으니까 메카를 쓸 수가 있는 거예요. 드레이븐한테 들어갔으면 못 썼다는 뜻입니다.
돈만 받으면 그만이.
자, 그럼 이제부터는 최종 조합을 알아야 됩니다. 메카 세 마리, 그 특등사수 두 마리, 다섯 마리죠. 자, 나머지 자리는 전부 다 방패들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팔 레벨 때 피들스틱이 나온다? 방패들을 내려주면서 써주시면 돼요. 이 덱을 할 때 피들스틱을 쓰는 이유가 뭐다? 세트한테 합쳐지는 그 두 마리 영혼이 피들스틱한테 바로 적용되고 시작입니다. 자, 연승이니까 그냥 칠 레벨 바로 찍어주면서 어무대 하나 넣어줄게요. 자, 보통 칠 레벨은 삼 다시 오부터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에 일관성이기 때문에 연패 끊기자마자 할 근거가 됐습니다. 자, 어무대도 마침 나왔고요. 자, 여기서 더 확실하게 연승을 땡기고 싶다면 칠 레벨을 찍자마자 돈을 써가지고 이성을 붙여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었습니다. 자, 아이템은 그냥 당장 만들 수 있는 거, 거악 같은 거 만들 수 있으면 좋고요. 자, 아니면 이렇게 비싼 벨트 하나 갖고 오는 것도 좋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공템이 좀 많기 때문에 탱라인부터 준비해주는 것도 좋아요. 자, 그리고 이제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워모그의 구원이 되게 좋은 아이템이다 보니까 벨트 남을 때마다 드셔주시면 됩니다. 오, 피들스틱. 피들스틱은 절대 버리면 안 돼요. 피들, 자크 전부 다 위협으로 쓸 수 있잖아요. 자, 이럴 때는 굳이 메카를 받을 필요가 없는 거죠. 자, 메카 자리에다가 피들스틱, 자크, 자, 위협 유닛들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벨베스도 팔지 않겠습니다. 시비르가 이성이었으면 팔지 않았겠지만 일성인 상태에서는 당연히 벨베스가 더 좋겠죠. 자, 그래서 제가 저번에 위협을 잘하면 모든 덱이 편하다고 말씀을 드렸던 게 이런 것들 때문이에요. 자, 위협에 대해서 잘 알지 못했다면, 덱 파워에 대해서 감각이 없었다면 지금 이렇게 나왔을 때 바꾸지 못했을 겁니다. 자, 이제 할 거 다 했습니다. 지금 좋은 유닛들을 쓰면서 가다 보니까 보통은 칠 레벨 단계에서 삼 코 이성을 많이 붙인다고 했지만 사 원짜리한테 아이템이 들어간 경우는 삼 스테이지를 무난하게 넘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사 스테이지 때 바로 팔 레벨 가서 조합을 맞춰주시면 끝입니다. 자, 훨씬 세요. 자, 불타고 있는 일 등을 이긴 겁니다. 자, 이렇게 민간인이랑 방패대 같은 거 섞으면서 가는 거고요. 자, 저희 보시면은 오공을 제외하고는 다 일성입니다. 자, 일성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세죠. 자, 이 정도의 돈과 상황이라면 조합만 맞춰졌을 때 굳이 이성을 붙이지 않아도 구렙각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방패대에 알리스타 에코 잡아주고요. 바이도 나오면 일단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팔 레벨 타이밍은 이제 연승이다 보니까 빨리 찍어주는 게 좋은데 돈을 봤을 때는 사 다시 이가 가장 좋아요. 근데 이제 연승을 해야 되다 보니까 일관성이다 보니까 사 다시 일 때 그냥 팔 레벨을 바로 찍어주겠습니다. 돈이 조금 모자르긴 하지만 약간 도박을 하는 거예요. 한 마리씩만 나오면 연승을 이어나갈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자, 팔 레벨 찍어주고요. 자, 방패드 투입해주면서 특등사수 넣어주고요. 자, 연승을 위해서 일단 붙는 거는 잠깐 쓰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위협 위주로 넣어주고요. 자, 원래 조금 더 빨리 했어야 되는데 제가 약간 구상을 미리 못 해놨습니다. 자, 그래도 이 정도면 충분히 셉니다. 자, 하나 아쉬운 게 있다면 지금 이성은 조금 붙어 있지만 원거리 딜러가 없어서 좀 불안해요.
내가 좀 거칠어.
어, 잠시만요. 자, 피들스틱 영혼 많이 먹었죠? <laughs> 너무 아깝다. 야, 진짜 영 점 오 초 차이입니다. 자, 이건 한번 돌려볼게요. 우리가 필요한 유닛을 넣은 다음에 돌리는 게 좋습니다. 오케이, 삼 일화 나왔죠? 자, 십일을 넣은 상태에서 돌렸기 때문에 삼 일화가 나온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방패대 붙을 때마다 초가스 쓰던 거 버리고,
여러분께 가장 정확한 날씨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자, 아펠리오스 나왔으니까 넣어주고요. 자, 속박으로 써주면서 삼 일화 잡아주고, 자, 세트만 나오면 끝입니다. 자, 아펠 잡아야겠죠? 자, 잔나는 자리가 없습니다. 자, 삼 일화 이성. 자, 삼 일화 이성 붙여주고 바이 넣으면서 방패대 추가.
숨결이 될 것.
자, 이러면 이제 조합이 거의 다 됐습니다. 자, 그대로 이제 삼 일화한테 아이템을 넘겨주면서 방템을 바이한테 줬다가 세트가 나왔을 때 그대로 넘겨주시면 돼요. 자, 문제는 돈을 많이 썼음에도 불구하고 세트가 한 마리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원래 되게 잘 나오는 유닛인데 자, 이번에 좀 안 나오네요. 그럼 이제 세트가 나오기 전에 오공 자리에 아까 자크 같은 걸 쓰는 것도 좋았겠죠. 자, 덱 전환에 있어서 그렇게 나쁘진 않았는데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모자랐습니다. 자, 여기서 잭스를 일단 쓰고 있지만 레오나가 나오면 바꿔줘야 됩니다. 자, 이제 조합이 거의 다 완성이 됐는데 그때부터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세트 덱은 세 마리가 합쳐지다 보니까 앞라인이 텅 비어요. 단단하긴 하지만 약간 빈 자리가 많다. 그래서 삼 일화가 제드한테 물리지 않게 배치를 잘 봐야 됩니다. 자, 벌써부터 세긴 세죠? 자, 지금 지팡이 레오나가 있긴 하지만 어차피 먹을 수도 없을 거고 먹을 필요도 없어요. 자, 메카프라임을 세트한테 줄 거다 보니까 레오나가 필요가 없는 겁니다. 자, 차라리 연운 갖고 오면서 구원을 하나 만들어 주고요. 구원 효과는 체력이 많으면 많을수록 퍼센트로 체력이 회복이 되기 때문에 메카한테 되게 좋은 아이템입니다. 자, 계속 돌리면서 세트만 찾으면 됩니다.
내가 좀 거칠어.
자, 아니면 이런 신드라가 나왔을 때 오공 대신에 잠깐 써도 되고요. 자, 근데 지금 돈이 모자르죠? 자, 오공 자리에 신드라를 쓰려고 했지만 돈이 모자라기 때문에 신드라를 팔 수밖에 없다. 자, 잭스 붙이고, 자, 이긴 다음에 드레이븐 팔고 피들스틱 사겠습니다. 자, 구원도 만들고요.
자, 세트 삼이라 겹치는 사람이 많죠. 자, 우리가 분명히 돈을 훨씬 많이 썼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은 세트랑 삼이라가 되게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세트가 한 마리가 아까 사 다시 일 때 나왔다? 연승 이어나가면서 그냥 구렙을 볼 수 있는 상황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겼으니까 피들스틱 사주고요. 자, 삼이라를 쓰기 때문에 모데카이저는 쓸 수가 없습니다. 사특등사수나 사에이스 같은 경우는 문장이 있을 때만 가는 게 좋아요. 자, 이번에는 못 갑니다. 자, 이기면 드레이븐 팔고 삼이라 삼성각을 살짝 봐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오면서 아직도 세트가 안 나왔다는 거는 일단 이번 판은 구렙을 못 간다는 뜻이기 때문에 팔 렙에서 삼성각을 보는 게 일 등 확률이 더 높을 거예요. 자, 그래도 삼이라는 이성이 붙어있으니까 순위 방어는 높습니다. 자, 방패들 같은 경우는 이제 상대방의 에이피가 많다면 끝까지 유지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우르곳이 나온다면 방패들을 그냥 빼주는 게 낫습니다. 우르곳이 나왔다면 이제 바이를 버려주면서 방템을 에코한테 넣어놓고 이제 세트가 나왔을 때 에코를 버리고 써주시면 돼요. 이제 레오나만 나오면 잭스랑 바꿔주면 돼요. 자, 빌드업 과정부터 중반에 완성 조합, 그 다음에 이제 최종 강화 버전까지 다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거는 벨트 고르면서 방패 파괴자를 가는 걸로 하고요. 자, 이제 세트 나왔습니다. 자, 메카 넣어주면서 구원 태블망, 그리고 방패 파괴자 하나 만들어주고요. 자, 지팡이만 피들스틱한테 넣어놓고 이거 잠깐만 아껴보겠습니다. 우르곳으로 아이템을 뜯는다면 그때 맞춰줘볼게요. 자, 이래도 구레벨 못 가요. 오 스테이지부터는 세트 이성은 붙어 있어야 됩니다. 자, 벌써 세게 맞았죠? 그러니까 이 덱의 카운터, 유미, 제드 두 가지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페어도 많기 때문에 더 구레벨 갈 필요가 없어요. 팔 레벨 단계에서는 오코 이성이 잘 붙진 않지만 이번에는 페어가 잡혀있기 때문에 붙을 확률이 있어요. 자, 세트. 자, 여기도 세트 삼이라 덱이죠. 여기는 세트는 잘 나왔지만 삼이라가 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겹치면은 서로 나눠먹기 하기 때문에 잘 클 수가 없어요. 자, 여기를 좀 빨리 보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도 이제 기도하고 있는 거죠. 아펠리오스가 페어니까 빨리 돌려서 이성을 붙여야지만 순위방어가 되는 겁니다. 어, 일단 레오나 나왔고요. 자, 이게 완전 최종 조합입니다.
자, 그리고 생각보다 지금 우르곳이 아이템 못 뜯어오기 때문에 이건 총검을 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저희 페어 진짜 많죠? 자, 이거 다 붙기만 하면 일 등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총검 나쁘지 않네요. 자, 세트가 지금 일성인데도 불구하고 재생의 바람이 터질 때까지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방패 파괴자라는 아이템 매번 좋은 건 아닌데 지금처럼 세트 덱이 많다면 좋아요.
어차피 내가 이겨.
자, 결국에 겹친 사미라 세트 덱 한 분 죽었습니다.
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꼴등이에요. 그래서 겹치는 걸 대비해서 처음부터 피관리를 잘해주는 게 좋다. 자, 이제 우리가 갖고 올 아이템은 남은 세트템입니다. 없으면 그냥 피들스틱템 갖고 오면 되고요. 자, 이건 총검밖에 없네요. 자, 총검마저 없었다면은 루난의 허리케인을 먹으면서 우르곳을 줬을 겁니다. 어, 일단 아펠리오스 이성 붙었고요. 사미라 삼성은 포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나왔다면 이제 사미라템을 아펠리오스한테 넘겨주는 것도 좋아요. 자, 물론 사미라 증강체가 전체 강화형이라 넘겨도 되긴 하는데 아펠이 이성이어도 사미라템이 들어간 경우가 훨씬 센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 노템이기 때문에 속박 위주로 쓰고 있다가 우르곳이 아이템을 많이 뜯어왔을 때, 자, 그때부터 이제 아펠리오스템을 챙겨주고 아펠템이 풀로 들어간다면 맹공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자, 아펠리오스템은 공속 관련된 거면 황혼파, 노템이면 속박, 딜템 세 개면 맹공.
어차피 내가 이겨.
자, 이렇게가 좋습니다.
시작해볼까?
아, 세트가 너무 안 나오죠? 자, 사실상 세트 덱인데 세트만 안 나오고 있는 겁니다. 심지어 견제까지 하고 있고요. 자, 이제 제드 만날 차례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럴 때는 제드한테 바로 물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르곳을 옆에 붙여주는 게 좋아요. 자, 만났죠? 자, 이렇게 되면은 우르곳이 먼저 타겟팅을 맞으면서 스킬을 썼을 때 한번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막았고요. 와, 그래도 안 되네요. 자, 애초에 그냥 오른쪽으로 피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카운터 둘, 유미, 제드 딱 거기한테만 지고 나머진 다 이기는 것 같아요. 자, 드디어 세트 붙었습니다. 꼭 이렇게 한번 맞으면은 그때 세트를 주더라고요. 자, 세트템을 먹는 게 좋은데, 자, 수호자의 맹세도 좋고 거인의 결의도 좋습니다. 그냥 방어적인 걸 선택을 하면 됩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거인의 결의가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세트가 탱커도 탱커지만 딜도 은근히 세기 때문에 거인의 결의 되게 좋은 편입니다. 갑자기 세트 터지죠? 이번에 진짜 아쉬운 거는 한 명만 덜 겹쳤어도 삼성 뽑았을 것 같습니다.
자, 유미가 제일 세 보이니까 우르곳 저격해주고요. 자, 덱이 똑같아요. 근데 저쪽은 잔나를 쓰고 있는 거고 우리는 우르곳을 쓰고 있는 겁니다. 자, 우르곳이 훨씬 낫습니다. 씨씨기를 한번 걸어주는 게 이렇게 큰 거예요. 이겼죠 이거? 자, 두 번이나 걸었고요. 자, 삼이라 덱 훨씬 잘 풀렸음에도 불구하고 이겼다. 자, 돈이 너무 없는 편이라서 삼성은 포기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 번에 죽을 핀 아니기 때문에 한 번만 더 넘어가 보고요. 자, 유미덱 같은 경우는 너무 잘 풀린 편이라서 세트 삼성이 나오는 게 아닌 이상 못 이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일 등 할 수 있는 조건은 삼성이 나오거나 혹은 우르곳으로 아이템을 많이 뜯어서 다 풀템을 주는 겁니다. 근데 지금 템도 안 나오고 삼성각도 안 보이죠? 자, 이 등만 노려보겠습니다. 자, 정찰단은 좀 쉬운 편이에요. 자, 애초에 정찰단이 이렇게 세트 원탱을 잘 못 잡습니다. 자, 이러면 삼 등. 와, 삼이라랑 세트 갑자기 엄청나 잘 나오네요. <laughs> 너무 아깝고요. 자, 세트 버리고 그냥 오코이서 하나 찾으면서 끝내겠습니다. 오, 정찰단 한 번 더. 자, 세트가 서풍에 뜨는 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상관이 없는 걸 왜 알게 됐냐면 전턴에 세트가 떴을 때 이겼잖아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피들스틱을 피한 겁니다. 자, 보낸 것 같습니다. 자, 되게 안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이 등까지 왔어요. 자, 이거는 가장 좋은 아이템이 방패대입니다. 자, 상대방이 유미, 에이피 덱이다 보니까 방패대로 마법 저항력을 증가시켜주는 게 가장 좋아요.
널 잘 써주마.
야, 진짜 삼이라 세트? 삼성 나왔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피들이 붙었고요. 진짜 아이템 조금만 더 많았으면은 그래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똑같이 봤을 때 카운터 상대로 잘 못 큰 편이기 때문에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배치를 최대한 유미를 맞춰주고요. 아, 배치도 잘하시네요. 자, 여기 배치 상대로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피들스틱이 유미를 바로 노리는 거, 그리고 이제 우르곳이 씨씨기를 걸어주는 거, 그러니까 둘 다 맞춰야 됩니다.
영웅세계에서 내가
피들스틱 궁도 못 썼어요. <laughs> 너무 세죠? 자, 이래서 지금 유미가 최강덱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유미는 워낙 인기가 많다 보니까 유미덱만 한다고 해서 점수가 오르는 거 절대 아니에요. 자, 저는 위협 쪽이나 이쪽을 추천을 드립니다. 제 전적을 보시면 저는 유미덱을 진짜 거의 안 해요. 자, 일단 이번에도 배치가 좋은 편은 아닙니다.
자, 이거 저짤 쌉니다. 사실상 우승이나 마찬가지예요. 자, 오늘 이 등이지만 세트 삼이라 덱에 대해서 진짜 자세하게 제대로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유미 제드를 제외하면 완전 일 티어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평균 등수가 높아요. 그러니까 점수 올리는 게 목적이다. 이 덱 연습 꼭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